작업은 다 끝났거든요.
아, 네.
이제 테스트만 남았는데, 예, 아까 설명드렸듯이 요 주위에 한 삼 일은 앞뒤로 조심하셔야 되고요.
네. 네. 음.
또 한 삼 일은 이렇게 소리 테스트만 남았거든요.
제가 안 짖을 것 같은데.
강아지 풀어놔보세요, 이제.
풀어놓고 나오시면 될 것 같은데.
강아지 풀어놔보세요. 상관, 이제 문 닫을 거니까. 응.
풀어요? 자, 자, 잠깐만요.
응. 강아지 짖게 만들어요.
기다려! 야! 저 나가면 짜쳐나. 야! 기다려. 아, 진짜.
이제 짖어야지, 제가.
문 열면 짖을걸요?
띵동 해봐, 띵동.
<laughs>
아, 그냥 놔둬, 놔둬.
만질까?
얘 열면은 튀어나와서 얘는 제가 있어서 일단 안 짖을 거예요. 일단 닫고 제가 어,
소리가 왜 안 나?
초인종 말고 문을 노크를 해보세요.
아, 그래?
초인종 말고. 음, 소리 나와요.
소리 나와요?
나오는 것 같은데. 네, 나와요.
그래도 제가 반응을, 아, 소리가 날 텐데, 지금 제가.
잘 안 짖어요?
아주 시끄러운 소리가.
안 짖어요.
이게 압이 차서.
제가 어디에 소리를 듣나, 이거? 응? 열어보세요. 그죠? 소리가 죽지 않죠? 그렇게 놔둬보세요. 응. 문, 문 닫았을 때.
어.
그죠? 차이 나죠?
음.
응. 지금은,
딴 집 시끄럽다고 <laughs> 윗집에는 애기가 또 있고 그래가지고.
아니, 제가 지금은 이씨.
안 짖어요. 절대 안 짖을 거예요.
지금 벙어리가 됐네, 갑자기.
딱 처음에 이벤트가 딱 있던 그 순간에만 짖고 안 짖어요.
아이, 참. 가죽 꼬랑지까지 힘드네, 이제. 아휴, 잘났다, 너. 너 잘났어, 이놈아.
또 제가 문 앞에 있는 걸 아니까 안 짖는 걸 거예요.
아,
야, 너 티, 테레비 나오면 글렀다.
걔 나올 수 있어요, 이거. 제가 하나 찍어서. 야, 여기 봐. 그렇지, 자식아. 아유.
강아지 너무 가까이 붙이면 안 돼요, 그치?
네네.
어.
음, 여기 신, 신고 막을 수 있으니까 사는 거 조심하시고 나머지는 뭐 이상 없습니다.
일로 와. 네네. 알겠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
예,
네, 그래요.
고생하셨어요. 안녕히
예, 좋은 하루
네.
가세요.
되세요.
네.
아, 근데 문 열었다 닫았다 하기가 힘든.
정말.
좀 힘든 거예요.
감사합니다.